인간 이재명은 다릅니다. 화전민의 집에서 태어나 13살의 소년공이 되었던 이재명 지사가 사법고시에 합격하고 공단으로 돌아가 노동자의 벗으로 살다 공약 이행률 1위 시장이 되고 도지사를 거쳐 대선 후보에까지 이르는 과정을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책이 인간 이재명입니다. 좌우 피아를 가리지 않는 기득권 세력이 상처낸 인간 이재명의 참모습. 몇 번이고 눈시울을 뜨겁게 만드는 감동적인 이야기. 소설보다 재밌는 이재명 서사의 정본. 인간 이재명을 만나보십시오.
2장 이재명의 세 가지 목표. 아버지는 허황된 생각으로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말라며 그가 야간 고등공민학교에 가겠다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날 밤 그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오래 울었다. 첫 번째 이야기, 그 길 위에 남겨둔 13살 소년공의 발자국.
초등학교를 졸업한 이재명은 도천의 화전민 소개집을 떠났다. 재영형을 서울로 부른 아버지가 남은 가족도 올라오라고 부른 것이다. 초등학교를 갓 졸업한 이재명은 중학교를 졸업한 재선형, 초등학교에 다니던 두 동생과 함께 엄마를 따라 도천을 떠났다. 정확히 1976년 2월 26일 어둠이 채 걷히지 않는 새벽에 집을 나섰다.
비가 내리는 저녁에 안동역에서 중앙선 열차를 탔다. 이삿짐은 단출했다. 어머니가 머리에 인 옷 보퉁이 하나와 내 형제의 손에 들린 가방과 보자기가 전부였다. 재선형은 책가방을 들었고 초등학교에 다니던 동생 재문이와 재욱이는 책 보자기를 들었다.
이재명은 책가방도 책보자기도 없었다. 더 학교에 다녀야 할 일이 없다는 것을 그는 이미 잘 알았다.
이재명의 손에는 철제 군용 탄통이 들려 있었다. 탄통 안에 든 것은 재선형의 자전거를 고쳐주던 몽키스패너와 펜치, 니퍼 등의 공구였다. 자전거 고치는 일에는 자신이 있는 이재명이었다.
청량리역에 내렸을 때는 어둠이 채 걷히지 않은 새벽이었다. 비는 진눈깨비로 변해 있었다. 눈이 아파 눈에 안대를 한 이재명은 탄통을 들고 어머니를 따라 청량리 역사를 걸어 나왔다. 버스를 타고 도착한 곳은 서울이 아닌 성남이었다.
성남의 단대 오거리에 내렸을 때 진눈깨비는 가는 눈발로 바뀌어 있었다. 마중 나온 재영 형을 따라 상대원동 비탈길을 올라갔다. 질척거리는 흙이 달라붙어 고무신은 자꾸 벗겨졌다. 봄인데도 발이 시렸다. 이재명의 가족이 살 집, 아니 그들이 살 단칸방이 가파른 비탈길의 꼭대기에 있었다.
이재명은 아버지가 돈을 조금 벌어서 그들을 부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다. 그들이 세든 집은 디귿자 모양이었는데 가운데 방 두 칸은 주인집이 쓰고 양쪽으로 두 칸씩 딸린 방은 세를 놓았다. 마당 복판에는 공동으로 쓰는 수도가 있었다. 세입자들은 주인집 식구가 쓰는 화장실을 쓰지 못하고 공중 화장실에 가 줄을 서야 했다.
이재명은 아버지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온 식구가 땅을 파고 돌을 주워내어 만든 마지막 산전마저 팔아먹고 떠난 아버지는 서울도 아닌 성남에 전세도 아닌 월세를 살고 있었다. 그는 아버지가 원망스러웠지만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공장에 취직했다.
그의 나이 13살이었다. 초등학교를 졸업한 지 한 달이 조금 지난 그는 만으로 겨우 12살의 노동자가 된 것이다. 13살 소년공 이재명이 첫 번째와 두 번째 공장에서 한 일은 납땜이었다. 연탄가스와 납 연기가 자극한 작은 공장이었다.
목걸이를 만드는 첫 번째 공장에서 그는 신주라고 불리는 황동선을 꼬아 납으로 땜질을 했다. 그의 앞에는 납을 끓이는 연탄 화덕이 놓여 있었고 옆에는 염산을 담는 용기가 놓여 있었다. 모양이 잡힌 신주에 염산을 묻힌 다음 얼른 납으로 때우는 단순 작업의 반복이었다.
연탄 화덕을 안고 납 연기를 마시며 작업을 하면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속옷은 땀으로 흥건히 젖었다. 연탄가스 냄새에다 기화된 납과 수은, 카드뮴 냄새까지 뒤섞인 작업장에서 종일 일을 하고 나면 머리가 띵하고 어질어질했다. 남들도 다 참고 일했기 때문에 그는 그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유해 물질인지도 모른 채 참고 일했다.
하루는 염산이 담긴 용기를 엎질러 그의 다리에 튀었다. 금방 딱딱하게 굳은 그의 청바지가 부서졌지만 그는 다리를 씻고 와서 다시 작업을 계속했다. 그렇게 해서 그가 받은 한 달 월급은 3,000원이었다.
쌀 한 가마니가 3,500원 하던 시절이었다. 공장에서 일하는 것보다 힘든 시간이 출근 시간이었다.
공장으로 가는 길에 등교하는 학생들과 마주치면 마음이 무척 힘들었다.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그들의 교복이 부러웠고 자신이 입은 회색 작업복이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졌다. 특히 같은 또래의 여학생을 마주치면 어디로든 숨고 싶었다. 그는 월급 1만 원을 준다는 두 번째 공장으로 옮겼다. 역시 목걸이 만드는 공장이었다.
공장이 집에서 20리나 떨어진 창곡동이고 작업장이 반지하여서 첫 번째 공장보다 작업 환경이 더 나빴지만 망설이지 않았다. 세배가 어딘가. 아침 8시 30분에 출근해서 밤 9시까지 12시간을 일했다. 일이 밀리면 더 늦기도 했다. 그래도 세배가 아닌가. 공장에서는 점심도 저녁도 주지 않았다. 점심은 어머니가 사준 도시락으로 때우고 저녁은 건너뛰고 퇴근 시간까지 일했다.
어머니는 언제나 그가 돌아올 때까지 주무시지 않고 기다렸다. 그는 대문 소리를 듣고 뛰어나온 어머니에게 마주 달려가 품에 안겼다. 엄마! 어머니는 12시간 넘게 일하고 파김치가 되어 돌아온 13살 아들의 등을 말없이 두드려주고 밥상을 내왔다. 그는 어머니가 자기보다 더 힘들게 일한다는 것을 모르지 않았다.
어머니의 고생은 성남에 와서도 줄어들지 않았다. 어머니는 시장통에 있는 유료 공중화장실에서 청소하고 돈을 받는 일을 했다. 휴지도 팔았다. 혼자서 종일 이용자들에게 돈을 받느라 자리를 비우지 못하는 어머니는 점심마저 화장실에서 해결했다. 집에서 너무 멀어 많이 힘들제. 수척해진 그를 보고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어깨에 힘을 주고 말했다.
괜찮아. 그래도 월급을 많이 주잖아. 내일 밀린 월급을 다 준대. 사장은 3개월이나 월급을 미뤘다. 곧 돈이 들어오면 준다며 지금까지 미뤘던 월급을 모두 주겠다고 한 날이 내일이었다. 그런데 이튿날 아침 출근을 했는데 공장문이 잠겨 있었다. 아뿔싸, 사장이 야반도주한 것이다.
그는 석 달 동안 일한 월급을 한 푼도 받지 못했다. 등록도 되어 있지 않은 공장의 사장을 13살 소년공이 찾을 방법은 없었다. 취업연령 미달인 그는 어디에도 호소할 곳이 없었다. 그래 괜찮다. 니는 잘 될 끼라. 틀림없이 잘 된다 했다. 그의 어머니는 억울하고 분해서 울음을 터뜨리는 이재명을 품에 안고 등을 쓰다듬었다.
이재명의 아버지가 이번엔 제대로 된 회사라며 데리고 간 공장은 동마고무였다. 콘덴서용 고무기판을 만드는 공장이었다. 목걸이 공장보다는 규모가 큰 회사였다. 나이를 따지지 않던 목걸이 공장과 달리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했다. 취업연령 미달인 만 12세의 이재명은 앞집에 살던 동네 형 박승원의 이름을 빌려서 취직을 했다.
이재명은 연마반에 배치되었다. 사출기로 고무판을 찍어낸 다음 프레스기로 구멍을 뚫은 기판을 성형반에서 연마반으로 넘겼다. 연마를 맡은 그는 모터에 장착된 연마기로 고무 기판의 구멍과 모서리를 매끈하게 갈아내는 작업을 했다.
연마기로 갈아대는 검은 고무가루가 공장 안에 가득했다. 목걸이 공장의 연탄가스와 납연기는 비교가 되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보면 얼굴이 새까맸다. 목이 따가워 가래침을 뱉으면 그것도 새까맣기는 마찬가지였다. 13살 소년공에게 제대로 된 공장은 없었다.
고무공장에서 돌아오는 재명이 얼굴은 아주 흑인처럼 새까맸어요.
이재명의 형 이재영.
성남에 와서도 여전히 재명이는 대문에서부터 엄마 하고 달려들어와 꼭 한 번씩 어머니 품에 안겼지요. 어머니는 재명이에게 우리 넷째 일하느라 힘들었지 하면서 등을 안쓰럽게 토닥거렸어요. 그걸 보고 다른 형제들이 입을 삐죽거리기도 했어요. 나도 어떨 땐 그랬어요. 누군 힘 안 드나? 상일 가구에 다니던 나는 수출 물량이 밀리면 일주일씩 철야도 예사로 했어요. 잠도 못 잔 채 일하고 일주일 만에 집에 돌아와도 어머니가 저한테는 그렇게 살갑게 대해주지 않았거든요. 하긴 뭐 다른 형제들은 집에 돌아와서 그냥 고개만 꾸벅거리고 마는데 재명이는 도촌에서도 안 그랬고 성남에 와서도 안 그랬으니까요. 장난 잘 치고 밝은 애였어요. 그래서 이름도 재명이가 된 거예요. 재명이의 제자는 돌림자고 명자는 밝을 명이에요. 아버지가 개의 출생신고를 뒤늦게 했는데 이름을 어떻게 정할까 고민을 하면서 집을 나섰어요. 그때 개가 마당가에 있는 대추나무에 매달려 맴맴하며 매미흉내를 내는 것을 보고 아버지가 명, 명, 그래 밝을 명으로 하자고 정해서 출생신고를 한 거예요.
이재영은 이재명이 좀처럼 기죽지 않고 고집이 세기도 했지만 언제나 밝아서 주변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자랐으며 어릴 때 별명이 무던이었다고 현정 민정에게 말했다.
고무가루보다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다. 고속으로 돌아가는 원통 연마기에 장착된 그라인더 날에 닿으면 고무뿐만 아니라 쇳조각도 여지없이 날아갔다. 강도가 낮은 원형 평사포와 주름이 잡힌 해바라기 사포에도 손가락이 닿으면 살과 손톱이 그대로 뜯겨 나갔다.
그는 아무런 안전장치도 없는 전동 연마기로 고무판을 매끈하고 깔끔하게 갈아내야 했다. 고무판과 함께 손가락을 갈아버리기 일쑤였다.
손가락 피부와 손톱 일부가 고무판과 함께 갈려나가는 것은 연마반에서 애사였다. 이재명도 두 달이 지나지 않아 손가락의 지문이 모두 지워졌다.
그래도 동막고무에서는 잔업을 하면 라면 하나를 줬다. 그냥 생라면 한 봉지였다. 야근은 밤 10시까지고 철야는 새벽 2시까지였다. 그와 비슷한 또래의 소년공들은 저녁으로 생라면 하나를 주는 사장에게 고마워하며 생라면에 스프를 뿌려서 아작아작 맛있게 씹어 먹었다. 하지만 라면이 아까워 으깨 먹지 못하고 집으로 가져가는 소년공들도 더러 있었다.
이재명도 거기에 속했다. 이재명은 집에 가서 동생들과 함께 끓여 먹으려고 참았다. 재문과 재옥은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것을 무척 좋아했다. 라면 하나로 나눠 먹으려면 물을 잔뜩 부어야 했다. 그것이 13살 난 형으로서 오빠로서 할 수 있는 그의 최선이었다.
그는 고픈 배를 수돗물로 채우고 새벽 2시에 일이 끝나면 공장 구석에 종이박스를 깔고 찌그러져 잠을 잤다. 깔고 누울 박스가 없으면 제품 더미 사이에 기대앉아 고무 냄새를 맡으며 잠이 들었다. 4시에 통금이 해제되어야 집에 갈 수 있었다.
소녀공들은 야근과 철야를 좋아했다. 이재명도 그랬다. 집에 들고 갈 라면 한 봉지가 생기는 데다 일당도 더 주기 때문이었다. 다음 날이 휴일일 때는 철야가 끝나도 자지 않고 공장 친구들과 장난치고 노래를 부르며 놀기도 했다. 공장에는 이재명보다 더 어린 소녀공도 있었다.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하고 강원도에서 올라온 녀석은 노래를 잘 불렀다. 녀석은 하남석의 밤에 떠난 여인을 이재명에게 가르쳐 주었다. 이재명이 처음 배운 유행가였다. 하얀 손을 흔들며 입가에는 미소 짓지만.
하얀 손을 흔들며 입가에는 예쁜 미소 짓지만 커다란 검은 눈에 가득 고인 눈물.
억울하게 3개월치 월급을 떼이고 이번엔 고무공장에 들어갔다. 거기서 빼빠치는 데 들어가서 손바닥이 닳아 피가 나고 손에 지문이라곤 남지 않았다. 이재명 일기 1980년 1월 8일.
그렇게 공장에 적응해 가던 그는 고무기판과 함께 손가락이 떡이 되는 사고를 당했다.
연마기가 지문을 지울 만큼 살을 뜯어가는 정도가 아니었다. 피와 살과 새까만 고무가루가 뒤범벅이 되었다. 다행히 뼈는 무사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지만 의사는 그의 살과 고무를 분리해내지 못한 채 봉합했다.
사장은 그의 뒤통수를 후려치며 야단쳤다. 조심했어야지. 그 기계가 얼마나 비싼 줄 알아? 그는 일당 400원을 받기 위해 깁스를 한 채 다시 출근했다. 치료 기간에는 일하지 않아도 급여 70%를 지급해야 한다는 법이 있다는 걸 그에게 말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400원을 받기 위해 깁스한 왼손을 어깨에 매달고 공장에 나가 오른손으로 다른 사람의 작업을 보조했다.
어머니는 깁스를 푼 다음에 다시 나가라고 했지만 그는 고집을 꺾지 않았다. 그가 한번 고집을 피우면 누구도 꺾지 못한다는 것을 아는 어머니는 아침마다 그의 손을 잡고 공장 문 앞까지 바래다 주었다. 그를 바래다 준 어머니는 시장통으로 가서 밤 10시까지 공중화장실을 지켰다. 그가 철야를 하는 날이면 어머니는 새벽 4시에 그를 데리러 공장으로 왔다.
살점이 떨어져 나간 손가락에 새 살이 돋아났지만 빼내지 못한 검푸른 고뭇가루는 영원히 신체의 일부로 남았다. 어머니는 공장에서 나온 그의 손바닥을 제일 먼저 확인했다. 아무리 조심을 해도 손바닥과 손톱 어딘가는 긁히거나 깎이고 마는 것이 맨손으로 하는 연마 작업이었다.
장갑을 끼며 손이 둔해져서 기판을 깔끔하게 갈아낼 수 없었다. 제대로 된 공장이라더니. 이러다가는 손이 남아나질 않겠다. 어머니는 이 일은 아무래도 안 되겠다고 했지만 이재명은 물러서지 않고 날마다 공장에 출근했다. 그마저 맥없이 물러서서는 언제 어머니가 화장실에서 노연할지 알 수 없었다.
어머니가 종일 화장실을 지키며 소변 10원, 대변 20원을 받고 화장실 청소를 하게 만든 아버지가 못한다면 그가 할 작정이었다. 어머니를 이렇게 살게 내버려두지 않겠다. 그에게는 목표가 있었다.
종일 화장실을 지키며 일을 하던 한 어머니가 있었다. 한 손에 붕대를 감은 채 밤 10시가 넘어서야 공장에서 퇴근하던 13살 난 아들이 있었다. 그들이 나란히 손을 잡고 돌아가던 길은 지금도 단대사거리에서 상대원동으로 이어져 있다. 45년 전 그 길 위에 두 사람이 남겨둔 발자국에는 무엇으로도 지우지 못할 가난의 상흔과 함께 누구도 넘보지 못할 연민과 사랑이 스며 있다.